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국가보훈 장해진단서가 왜 필요한가 하는 열두 개의 영상 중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추간판 탈출증과 관련돼서 신체검사를 신청을 하였는데 보훈병원에서도 등급 기준 미달 판정이 나왔고 그 내용이 보훈심사위원회로도 넘어가서 거기서도 등급 기준 미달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청구인 같은 경우는 너무 억울하다 해서 바로 재심 신체검사를 또 신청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신체검사에서 보훈병원에서는 칠 급이라고 판정을 했는데 보훈심사위원회에서 다시 기준 미달로 또 판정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행정심판을 청구한 것 같은데 전체적인 내용은 이 내용에서도 또 패소를 합니다. 왜 패소를 하는지 이 척추와 관련되신 분들 이 내용 잘 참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반 진단서가 아니라 만약에 제가 생각을 했을 때 국가보훈장애진단서를 제출을 했다 그러면 아마 또 내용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하면서 제가 이와 관련된 지금 내용을 선택을 한 거는 똑같은 장애 진단서를 제출을 하더라도 일반 병원 진단서와 국가보훈 장애 진단서가 상위 등급을 결정하는데 어떤 작용을 할지 그 내용을 생각하다 보니 이번 이 내용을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척추와 관련되신 분들 이 내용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건명 상위등급 구분 신체검사 등급 판정 처분 취소 청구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 날 결과가 난 거고 내용은 기각, 그러니까 패소한 내용입니다. 자, 이유를 보게 되면 청구인은 보훈보상 대상자 요건으로 인정받은 추간판 탈출증 엘 포, 엘 파이브 디스크 제거술 및 인공디스크 치환술 후 상태에 대해서 보훈병원에서 신체검사를 받은 결과 칠 급으로 판정되었으나 보훈심사위원회에서 등급 기준 미달로 심의 의결하자 국가보훈부에서 등급 기준 미달로 통지를 합니다. 자, 청구인 주장 있겠죠. 당연히 청구인은 이 사건 상해로 인하여 요추, 신경 부분 마비, 퇴행성 관절염, 척추 협착 등으로 인하여 일상생활에 심각한 장애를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사정에 대한 고려 없이 이 사건 상해에 대하여 등급 기준 미달로 판정한 피청구인의 이 사건 처분은 위법 부당하여 취소되어야 한다. 자, 관계법령 여러 개의 법에 따라서 이런 내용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인정사실 뭐 계속 내용을 확인을 해 봤겠죠. 자, 이제 제출한 자료들에 보게 되면 상이처는 추간판 탈출증, 척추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척추의 디스크 제거술 및 인공 디스크 치환술 후 상태, 그러니까 수술한 상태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상해 정도는 등급 기준 미달이고 신경외과 전문의 소견 또한 신경학적 후유 증상이 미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병원에서 촬영한 엠알아이를 제출을 했고, 특이사항으로 하지 직거상 검사 및 운동 감각은 정상이라고 나오고, 보훈병원에서도 요추 엠알아이를 검사를 했더니만 척추 네 번째, 다섯 번째 인공 디스크 삽입 상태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인 내용을 보훈심사위원회에서 검토를 하였다이만 등급 기준 미달이라고 나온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이런 내용들을 있고 병원에서 병명 나와 있고, 이제 왜 이 처분이 위법 부당한지에 대한 내용. 자, 이 내용들도 복잡한데 저 또한 척추와 관련된 상이처기 때문에 이 내용을 차근차근 불러드리겠습니다. 일. 보훈보상 대상자 지원에 관한 법률 제육 조 등 관계법령에 따르면 재해부상군경 등의 요건에 해당하는 상해를 입은 자로서 그 상해 정도가 신체검사를 통하여 같은 법 소정의 상위 등급에 해당하는 신체의 장애를 입은 것으로 판정을 받은 자에 대해서는 같은 법에 의한 지원 등을 하고, 상이등급 판정을 위한 신체검사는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을 준용하여 보훈병원에서 실시하고 보훈심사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상위 등급을 판정한다.
이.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육 조의 삼, 사 같은 법 시행령 십사 조 등 관련 규정에 따르면 재해부상군경 등의 요건에 해당하는 상해를 입은 사람으로서 그 상해 정도가 신체검사를 통하여 같은 법 소정의 상위 등급에 해당하는 신체의 장애를 입은 것으로 판정을 받은 사람에 대하여는 같은 법에 의한 예우 등을 하도록 되어 있고, 신체검사는 보훈병원에서 실시하되 상위 등급은 보훈심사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판정하도록 되어 있는 바, 신체검사를 통한 상위 등급의 판정은 고도의 전문적인 의료지식을 요하는 것으로서 당해 신체장애를 판정할 만한 의료지식을 지닌 전문가가 객관적 자료를 기초로 관계법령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 상위 등급을 판정하였다면 그 판정이 잘못되었음을 인정할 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정당하다고 할 것이다. 삼. 척추 경미한 기능장애 또는 변형장애가 있는 사람을 상이등급 칠 급에 해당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칠 급 장애 내용이 엑스선 사진 촬영 등의 검사에서 명백한 기형, 금속물 삽입으로 인한 융합 등이 있는 사람으로서 통증이나 기능장애를 동반하는 사람, 엑스선 사진 촬영 등의 검사에서 추체 높이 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미만의 압박골절이 있고 통증이나 기능장애를 동반하는 사람으로 되어 있으며, 추간판 탈출증은 의학적 임상 증상과 특수검사, 씨티, 엠알아이, 근전도 등 소견이 일치하는 경우에는 그 증상을 인정하고, 추간판 탈출증에 대한 상위 등급은 수술을 포함한 모든 치료에도 불구하고 후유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에 그 후유 신경 증상에 따라 결정하되 수술 등으로도 치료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그 후유 증상에 따라 상위 등급을 결정할 수 있는데, 특수검사 씨티나 엠알아이 소견이 뚜렷한 재발이 있으며 감각 이상, 요통, 방사통 등의 자각 증상이 있고 하지 직거상 검사에 의한 양성 소견이 있는 경우 또는 근위축 또는 근력 약화와 같은 임상 소견이 뚜렷하고 특수보조검사에서 이상이 있으며 척추 신경근의 불완전 마비가 인정되는 경우 상이등급 칠 급, 인공디스크 삽입술의 경우 기존의 상이등급 정도에 따라 판정하며 최고 등급은 융합술을 한 경우에 준하도록 되어 있다. 자, 이렇게 척추와 관련된 상이등급 결정하는 그 내용이 정말 복잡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수술을 하게 되면 한동안은 그 통증 같은 것도 없어지고 어느 정도 이제 정상이 되는 거죠. 그럴 때 검사를 하게 되면 대부분 다 신경학적으로 후유증이 없다, 그렇게 나오게 됩니다. 저 또한 척추와 관련되고 또 척추와 관련된 많은 이런 자료들을 보게 되면 척추 수술 후에 원래 육 개월 후에 이제 장애가 나오게 돼 있는데 척추 고정술이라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척추 고정술을 한 상태인데 척추와 척추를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하도록 나사를 이용을 해서 고정을 하게 되면 이 내용은 영구장애에 해당됩니다. 왜? 척추 두 마디가 더 이상 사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와 관련돼서 영구장애를 판정을 받는데, 이럴 경우에는 수술 후 육 개월이 지나도 어느 정도 기능적으로 이제 영구장애가 있기 때문에 또 거기에 맞춰서 상위 등급이 결정되는데, 일반적인 내시경 수술이나 인공 디스크 삽입술 같은 경우에 수술을 하고 예를 들어 또 몇 년이 지난 상태에서 검사를 해보면 다시 상태가 악화되었다, 그런 진단이 나올 수 있지만, 수술을 하고 바로 검사를 하게 되면 그동안 압박을 하고 있던 디스크 같은 경우 인공 디스크로 대체를 하거나 내시경 수술로 해서 그 압박을 하고 있던 디스크를 제거를 하게 되면 허리 검사하게 되면 정상으로 나오는 확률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신체 검사 신청해봐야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등급 기준 미달에 해당될 확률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척추와 관련돼서 직접 상이처를 잇고 또 이와 관련돼서 국가보훈부를 상대로 많은 재확인 신체검사, 재판정 신체검사, 그리고 또 그 외 다른 내용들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압니다. 그러니 척추와 관련되신 분들 이런 내용 잘 참고해서 어떤 경우에 칠 급, 어떤 경우에 육 급 이렇게 해당되는지 잘 알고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이 판단을 보겠습니다. 판단. 위 인정사실에 따르면 보훈병원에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재심 신체검사를 받은 결과 신경외과 전문의가 상이처 척추 수술 후 상태로 점차 진행되는 요통 및 하지 방사통 등 척추 불안정증 잔존함이라는 소견으로 칠 급으로 판정하였고, 같은 보훈병원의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삼일자 요추 엠알아이에 관련된 소견으로 척추 사 번과 오 번 인공디스크 삽입술, 추간판 탈출증, 엘 투 쓰리, 엘 파이브 에스 원 척추관 협착증이 엘 투, 엘 쓰리로 기재되어 있으나 같은 병원에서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사일 신규 신체 검사를 한 결과 하지 직거상 검사 및 운동감각 검사를 한 이후 판정 보류한 뒤 같은 병원에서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삼일 요추 엠알아이를 촬영하였고, 이를 토대로 신경외과 전문의가 신경학적 후유 증상 미미함 소견으로 등급 기준 미달 판정하였다는 점, 보훈심사위원회에서 이천이십 년 이월 삼일 관련 자료와 해당 진료 과목 전문의의 신체검사 소견 및 보훈심사회의 검사를 종합하여 이 사건 상의가 등급 기준 미달에 해당하는 것으로 심의 의결하였는 바, 상위 등급은 보훈심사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판정하는 것으로 보훈병원의 판정에 구속되지 아니하고 보훈심사위원회의 심의 의결에 따른 상위 등급 판정은 관련 전문의의 의학적 전문성을 토대로 관련 자료들을 종합하여 관계법령에 따라 이루어진 것으로 그 판정에 달리 잘못이나 오류가 있음을 인정할 만한 사정이 보이지 아니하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이 사건 상의에 대하여 등급 기준 미달로 판정한 보훈부 이 사건 처분이 위법, 부당하다고 할 수 없다. 결론. 그러므로 청구인의 주장을 인정할 수 없으므로 청구인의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기로 하여 주문과 같이 재결한다.
이렇게 패소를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말 주의 깊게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이, 내가 만약에 신규 신체 검사가 되었든 재확인 신체 검사가 되었든 재판정 신체 검사가 되었든 국가보훈부를 상대로 신체 검사를 신청을 하게 되면 그 신청하는 그 날짜를 기준으로 거꾸로 십 년 전, 그러니까 십 년 동안 내가 어떤 병원에서 어떤 치료를 했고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그 모든 의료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보훈심사위원회에서는. 그래서 국가보훈부에 내가 신청을 할 때 개인정보 그 확인할 수 있는 란에 사인을 하는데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 포함되는가 하면 신청한 날로부터 십 년 동안 내가 어떤 병원에서 어떤 치료를 했는지 그 내용을 다 확인할 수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이런 내용들도 있다는 거 자 참고하시고, 지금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수술은 했는데 수술 후 상태가 많이 좋아져서 등급 기준 미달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또 몇 년 지나서 갑자기 다시 또 재발을 하거나 상태가 더 악화되었다. 그러면 그때 다시 또 재확인 신체 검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재판정 신체 검사가 아니라 재확인 신체 검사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이분이 등급 기준 미달로 등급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재확인 신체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나중에 만약에 또 지금은 등급을 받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천이십 년에 결과 난 거기 때문에 만약에 아직도 이분이 등급 기준 미달이다 그러면 몸 상태가 그만큼 많이 좋기 때문에 신청을 안 했을 수도 있고, 상태가 악화되었다 그러면 언제든지 그와 관련된 자료 준비해서 신청을 하시면 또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걸로 생각됩니다. 자, 이번 시간 척추와 관련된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은 다시 또 당뇨병과 허혈성 심장질환에 관련된 내용을 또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 또한 국가보훈장애 진단서가 있으면 이렇게 복잡하게 하지도 않고 더 좋은 결과를 얻었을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다음번 영상 또한 국가보훈 장해진단서가 왜 필요한지 그런 내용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